예, 우리가 매일 매 순간을 사는 거 무슨 신경 쓰며 삽니까? 그러려니 그러고 사는 거예요. 왜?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 그게 학습이 돼가지고 존재하는지조차도 잊어버려. 그러곤 그러려니 하고 산다 그래요. 그러려니? 으흠. 그러면 그러려니 하고 사는 게 뭐야? 맨 먼저 우리가 땅 위에서 사는데 땅을 인식합니까? 땅 없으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땅이 뭐 땅을 인식하고 살아요? 그러면 땅 위에서 그냥 삽니까? 물을 마셔야 살지 않아요? 근데 물 마시는 거 뭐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합니까? 그냥 일상이 돼버리고 말아있죠. 그 물만 마시면 삽니까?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아, 물은 좀 오래 있다 마셔도 되는데 숨은 매 순간 들어가 들락날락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기라는 게 또 아주 우리의 그 일상을 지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 공기만 있으면 삽니까? 햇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 햇볕을 쪼여서 만물이 살아나서 움직이기도 하고 자라기도 하고 말이죠. 그리고 보여야 살잖아. <laughs> 그러니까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그거 누가 생각이나 해? 왜? 밤이야? 아이, 곧 낮에 오겠지 뭐. 그렇게 된다 말이야. 그래서 그러려니가 이제 일반화된다 그러죠. 그러려니 하는 거, 그런 거를 갖다가 아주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뭐냐 이거요. 그러면 이제 그러려니 하던 게 일상화가 되어 있구나. 일상적인 게 되어 있구나. 이게 그러려니가 인간의 삶을 갖다가 일반적이고도 보편적인 걸 만들어 일상화가다. 근데 그걸 갖다 거기다 아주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근사한 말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문화화 그럽니다. 어떤 것이 일상화되고 문화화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도 그런 단계 과정을 밟으면서 거치면서 그렇게 가고 있죠. 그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이게 그렇게 일상화되어 있는 거 말이죠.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 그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게 삶 자체가 뭐냐? 그러면 투쟁이고, 싸움이고 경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경쟁이 없으면 발전도 없어. 그 경쟁이 없고 투쟁이 없으면 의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니야? 그 의욕이 존재해야 <clears throat> 그 의욕 때문에 그게 동인이 돼가지고 모티브가 돼가지고 움직이기도 하고 뭐 발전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지 않으면 뭐 하려고 그걸 해. 그러니까 살살 뭐 살아봤자 그러네. 그래서 의욕이 사라진 사람들이 아이고 되는 대로 살다 그냥 아이고 뭐 더 살면 뭐겠어 그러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런 게 다 그 이런 논리라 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 의욕에 의하여 그거 완전 투쟁을 하고 막 전쟁을 하고 막 난리를 치지 뭐. 그래서 그냥 뭐 상대방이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다 나의 적이야. 아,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구도로 인류가 뭐 공산주의니 뭐 민주주의니 뭐 그 국가와 국가 전쟁을 일으키고 그거 다 뭐야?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일상화 문화화 그게 아주 그냥 그들의 오늘의 삶을 결정하는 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편화, 일상화하고 있느냐 이거야. 그러면 한국 민족이 지금 가는 거는 지금 가고 있는 현재, here now, 지금 여기서 우리가 전개하고 있는 우리의 삶에다가 제목을 붙이면 뭐가 될까? 그렇게 보면 투쟁이지 뭐. 싸움질을 잘해야 유능한 사람이야. 쌈질을 잘하는 사람 보고 쌈질 잘하는 놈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놈이 아니고 분이 돼 있어. 그래서 <clears throat> 정치판에서도 국회의원도 싸움질을 <laughs> 많이 하고 잘하고 이기고 아주 또 그걸 미화시켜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처럼 하면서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선두주자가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컨트롤 타워에 있어. 그런 사람이 그런 의식을 가진 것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이끌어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이 그렇게 사는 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맨날 쌈질 아니야. 그리고 쌈질 못하면 뭐예요? 무능한 놈이요. 무능한 놈. 그 싸움을 잘하는 사람은 유능하신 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지금 우리가 그 발전의 구도 단계를 가는 데 있어서 그 투쟁, 경쟁 그 단계에 와 있어서 그런단 말이죠. 근데 그런 걸 많이 겪고 그냥 전쟁도 무지무지 많이 하고 그러는 문화, 그게 다 지나가고 나서 그것이 일상화되고 그가 진절머리가 나고 그것이 진절머리가 나니까 그만해. 그러면서 가는 게 문화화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 문화화가 선진적으로 된 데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투쟁구도 이런 게 이제 그 스물스물 사라지고 이제 거기는 그 일상 속에서 쓰는 말이 언어가 제일 많이 쓰는 언어가 뭐냐? 이게 이제 그들의 <clears throat> 정신 문화를 지배하는 그런 단어인 것으로 보죠.
그러면 그 옛날에는 죽여버려, <laughs> 때려잡아, 그게 그냥 머릿속에 가득하고 가슴속에 가득해가지고 그 머릿속에서 가슴속에서 나오는 대로 행동을 옮겨. 손도 그렇게 움직이고 막 그랬다 그 말이에요. 응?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를 안 하고 이제 각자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laughs> 아주 그냥 즐기면서 누리면서 살라고 그러는 쪽이지요. 요새 지금 한참 운동 경기 하는 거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보면 지금 무엇 땄다고 우리가 총 잘 쐈다고 그러는데 총을 어디다 쐈어? 응? 누구 사람에게다 쐈어? 짐승에게다 쐈어? 아니야, 그냥 표적이다 대고 쏜 거야. 그래서 그것은 무슨 주관적인 의미에서 누구를 죽이고 살리고 그런 경쟁 구도가 그런 투쟁이 아니고 그냥 누가 더 이걸 잘 알아 이렇게 비교 우위에 있는 사람이 행복을 누리겠다는 그런 소리 아니에요. 뭐 그 활 쏘기도 그렇지. 그 쏴서 거기다 맞추면 뭐야? 그랬다고 뭐 나오는 거 있어? 뭐요? 그러니까 이런 구도로 가는 거죠. 그래서 투쟁, 이런 것이 자꾸 이제 스멀스멀 사라진단 말이요. 그렇게 사라지는 게 세계의 문화의 흐름이에요. 그런 게 선진국이라는 데는 먼저 사라졌어. 그런 나라가 주로 영어를 쓰는 나라야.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 제일 많이 쓰는 그 단어가 뭐냐면 thank you, 감사합니다입니다. 그래서 그 thank you가 뭐지? 그러고 그 검색해 보면 이렇게 나와요. Thank you 하고 think 하고가 어원이 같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무엇을 생각하는 거야? 무엇을 보게 되는 거야? 무엇을 목표로 하는 거야? 그러는 것이 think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어디서 나왔지? 어디로 가지? 근원은 뭐지? 그러다 보니까 그 thank you라는 말의 근원을 찾으면 신께 감사한다. 그런 말로 돼 있어요. 그 단어, 언어학적인 측면에서 approach를 하면 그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게 일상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진국은 뭐냐? 그러면 thank you를 일상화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라니까 보이지 않는 저 있느니 그한테 맨날 하나님 감사합니다만 하면 그게 헛방 지르는 거지 별거야? 그럼 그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주도해 나가는 게 뭐야? 인류고 역사야. 그 우리 이웃이고 나고 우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끼리 살아가면서 thank you를 그냥 담고 사는 거죠. 그래서 문화적으로 발전됐다, 앞질러 갔다 한 서구 문화로 갈수록 thank you라는 단어의 그 쓰임새가 그 숫자가 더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그것이 일반화, 보편화, 나중에는 문화화 돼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그냥 잡아먹고 때려잡고 이게 오늘의 문화야. 그러니까 그런 레벨에서 순서를 매길 때 상당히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거 이제 그만둘라 그러면 언제쯤 그만두나? 그거 해보니까 결국은 자기 죽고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그게. 알고 보니까. 근데 그걸 그냥 말로 한다고 누가 그게 알아듣나? 그러니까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투쟁, 경쟁 뭐 이렇게 해서 쌈질을 하잖아요. 그 끄트머리 가면 쌈질을 하던 사람들이 다 쫄딱 망해가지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죽으리라. 그게 이겨보려고 뭘 잘해보려고 그렇게 해서 인간 힘, 재주, 그 뭐를 창, 총 동원을 해가지고 쌈질을 했더니 그게 결국은 자기를 이기고 승리롭게 해서 행복하고 평화롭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죽이는 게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 그걸 이제 한 번에 두 번에 그러다 그것이 일반화, 일상화되면 그걸 버리는 게 이제 문화화 된다. 그 지금 한참 우리가 가고 있는 게 아이고 뭐 지금 싸움 잘하고 그냥 뭐 국회에서도 욕 잘하고 싸움 잘하고 저놈의 약점을 잘 해가지고 콕 찔러서 네가 이랬잖아. 그럼 꼼짝 못하면 어때? 잘 싸우지 내가? 그러면서 광내고 그러고 있지 않아요? 그런 거를 같이 아 박수도 치고 좋아하고 거기 줄 서서 갈 생각 말어. 왜냐면 그런 것은 결국 소멸되고 없어질 그런 문화에 해당한다는 거를 인류사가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다 거친 나라들이 thank you 이거를 달고 살아. 그러면 thank you야. 그냥 살아가는 게 말이야. 그게 일상의 가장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단어가 문장이 돼 있다 그 말이야. 우리도 고마워요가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 고마워요가 뭐냐? 그러고 그 어원을 찾아보면 고마워요에서 고마라는 것은 신의 이름을, 신의 존재를 뜻하는 단어였어요. 출발점이. 그래서 이 살아가면서 제, 나 이렇게 하다가 확대를 해나가 우리, 민족, 인류, 자연, 우주 이렇게 확대를 하다 보니까 어디로 가느냐? 그럼 고마로 가는 거예요. 고마. 아하. 그래서 그런 큰 틀에서의 그 신적 존재 거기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는 게 고마워요의 출발이다. 그 단어 풀이라면 그렇게 되고 있어요. 한국 사람도 고마워요를 입에 담고 사는 그런 문화가 점점 점점 이제 풍성해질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다 고마워. 아이고, 숨 쉬는 것도 고마워. 물도 고마워. 자기 없었더라면 어쩔 뻔했어. 그래서 혼자서 그냥 고독하게 사는 사람 고독사 하잖아. 그러니까 고독사를 안 하려면 누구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같이 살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할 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함께 더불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함께 더불어를 확대 확대하면 결국은 전체를 창조하고 컨트롤하는 신에게 관심이 가는 거죠. 그게 고마야, 고마. 그게 고마워요가, 응? 그 큰 하나님께 고마워한다는, 감사한다는 뜻을 일상 속에서, 잔차기 속에서, 부스러기 속에서, 너, 내 속에서, 네 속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써먹는 게 고마워요예요. 우리는 고마워요가 일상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봅니다. 대전, 대결, 투쟁, 이 문화, 이 정치 문화, 그 앞장서서 아주 선두주자로 내가 최고로 잘나서 능력 있고 유능해서 내가 앞장서가는 지도자야. 멸망을 이끌고 가는 멸망의 지도자지. 그거를 우리는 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겐 사탄 구도라 그래. 사탄 구도. 그것도 발전의 동인이긴 해. 근데 그 사탄 구도야. 그러니까 사탄이 앞질러 서서 앞에서 큰 날 따라와 이렇게 하면 그 사회 전체가 그 구도 속에 던져져 있는 것 전체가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장 세울 일이 아니야. 뒤에서 건드려 가지고 우리를 빨리 좀 가, 힘차게 좀 가. 왜 이렇게 머무적거리고 있어? 이런 걸 건드리는 역할 정도를 하는 게 이제 사탄의 구도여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베드로가 뭘 잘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자꾸 뭐라고 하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서야 될 자리는 우리 뒤지, 앞이 아니야. 앞은 사랑의 구도야. 앞은 성령의 구도야. 긍정의 구도야. 서로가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그러면서 큰 틀을 이루어 하나를 이루며 전진해 가는 구도야. 앞에서 인도하는 건 그거야. 우리말로는 성령 구도라 그럽니다만. 근데 그 사탄은 뒤에서 자꾸 건드리고 약을 올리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가게 만드는 거야. 에? 그러니까 그래서 감사와 고마워요 시대로 우리가 가야 합니다. 아니면 망해요. 지금 거기서 이제 선두주자로 아주 싸움 잘해서 아주 유능하다. 내가 힘도 좋고 똘똘하고 머리도 좋고 괜찮은 놈이야. 이러는 양반 오래 못 갑니다. 그게 결국은 역사적으로 보면 다 망한다. 아이고, 그렇게 길고 그냥 겁나는 소리를 할 필요 없어. 내일 모레면 죽어. 끝장나는 거야. 그게 기본 구도야. 전체적인 구도를 봐. 지금 해가 서산에 넘어가네. 그럼 밤이 올 거 아니야. 근데 아침인 줄 알고 난리를 치면 옷 입고 나가면 그 밤에 뭘 어쩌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큰 흐름 대세라 그러니 역사적인 하나님의 흐름을 인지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볼 때 고마워요가 일상이 되고 문화화되는 그런 시대가 우리 앞에 다가올 겁니다. 거기 선두주자에 먼저 차지하고 그 자리 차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함께 좋은 세상 만나러 달려 선두주자로 가봅시다. 감사합니다.